우리 혁명 21 당원동지 여러분, 앵그리블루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혁명 21 사무총장 하태일입니다. 이제 11월이 접어들어서 날씨가 이제 아침으로 쌀쌀한 바람이 많이 불고 있습니다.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 그리고 앵그리블루 회원 여러분, 우리 1인 시위 하시면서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제27회 최고위원회의 안건 내용을 네 가지로 분류를 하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안건 내용입니다. 첫 번째 안건 내용은 이번 달 17일 날에 여의도 더불어 거수기당과 국민의통당 집회에 관련한 준비 상황을 최고위원회에서 점검하였습니다. 이번 달 17일 집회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예정대로 처음에 예정된 장소에서 집회를 하고, 집회가 끝나면은 이제 여의도 광장을 지나서 여의도 금융가와 증권가를 통과하는 그런 경로로 행진을 할 예정입니다. 이 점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과 앵그리 블루 회원 여러분께서 참조하셔서 17일 날 집회 참여하실 때 다른 불편사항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안건입니다. 제4차 전단지 배부 관련 내용을 최고위원회의에서 확인했습니다. 이번 제4차 전단지 배부는 총 10만 장을 지금 제작을 해서 지금 이번 주 빠르면은 이번 주 금요일부터 늦으면은 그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까지는 전국 각 시도 지부 당원들에게 전달이 될 수 있도록 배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점 당원 동지 여러분과 앵그리블루 회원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안건 내용입니다. 11월 5일 국민의통당 대선 후보 경선 진행 상황에 대한 내용과 현 전국 상황에 대한 진단을 최고위원 간에 하였습니다. 일단 여러분들께서 아시겠지만 이제 더불어 거수기당 대선 후보는 이재명으로 이제 결정이 되었는데, 이재명의 현재 지지도가 대장동 게이트 여파로 인해서 컨벤션 효과를 지금 제대로 누리지 못하고 지지율이 정체 상황에 있습니다. 최고위원 간의 논의를 한 내용을 요약하자면은, 이재명은 12월이 지나면은 더불어 거수기당 내에서 후보 교체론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이제 예상도 나왔습니다. 왜냐하면은 사실상 대장동 게이트의 여파가 지금 시간이 갈수록 국민들에게 이재명에 대한 부정적 인식을 미치고 있고, 그리고 반대로 국민의통당 후보가 윤석열이 되든 홍준표가 되든 간에 국민의통당 후보의 지지도는 시간이 지나면서 상승 추세를 탈 것으로 예상하기 때문에 이재명으로는 정권 재창출이 불가능하다는 건의 어떤 판단에 따라서 이재명의 후보 교체론이 더불어 거수기당 내에서 나올 수 있다는 의견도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국민의통당 대선 후보 경선 과정에 대한 분석과 예측을 최고위원 간에 하였습니다.
지금 현재 얼마 전까지만 해도 홍준표가 여론 지지도 측면에서 봤을 때 윤석열 후보를 많이 따라잡은 걸로 나왔습니다만은 다시 이제 지지율 격차가 벌어지고 있는 추세로 지금 최고위원회에서 예상을 하였습니다. 이제 이유는 홍준표는 이제 국민 여론 지지도에서 윤석열보다 뭐 한 7, 8% 많으면 10% 가까이 좀 우세한 수치가 나오지만은 당원 투표 여론조사에서는 윤석열이 최소 20% 이상 앞서는 걸로 지금 나왔기 때문에 이번 11월 5일 날 대선 후보 결정할 때 반영되는 비율이 당원 투표 50%, 국민 여론조사 50%임을 감안했을 때 윤석열이 당원 투표에서 약 20% 이상 앞서는 점을 감안하면은 윤석열이 홍준표를 최소 7% 내지 8% 이상 차이로 대선 후보로 이제 결정되지 않을까, 그런 이제 예상들을 하였습니다. 네 번째 안건입니다. 네 번째 안건은 이제 현재 우리 혁명 21 정당 활동, 지금 우리가 하는 정당 활동은 현재 1인 플래카드 시위 활동 관련된 부분입니다. 우리 혁명 21 정당 활동에 대한 경찰의 어떤 불법 공권력 남용에 대한 우리 당의 대응 방법들에 대해서 논의를 하였습니다. 지금 그 경찰의 어떤 우리 당에 대한, 우리 당의 정치 활동에 대한 불법 공권력 남용이 계속 있어 왔었고, 그리고 지난주에는 이제 중앙당에 일단 그 공식적으로 접수된 사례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두 건이 있습니다. 그 한 가지 사례는 지난주 부산 지부 주최로 진행한 그 집회 행사에서 집회 그 장소에 그 주차한 그 차량 번호판을 부산시 지부에서 이제 차량 번호판을 가렸다는 이유로 차량 번호판 가린 게 이제 어떤 자동차 관리법에 위반된다 하여 경찰에서 부산 집회를 주도했던 그 부산시 지부장님을 이제 경찰에 출두를 요구하였고, 우리 부산시 지부장님이 경찰에서 이제 조사를 받았습니다. 사실 그 자동차 차량 번호판을 가렸다는 그런 이유로 어떤 경찰에 출두하여서 조사를 받을 만한 사안인지, 이제 그 부분부터 좀 이제 그렇게 그 경찰에 출두를 할 만큼 무거운 위반 사항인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이제 이것은 좀 불법적인 공권력 남용 아닌가, 우리 혁명 21의 정치 활동을 좀 이제 심리적으로 압박하기 위해서 불법 공권력 남용을 한 것이 아닌가, 그런 이제 지금 판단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서울에서는 1인 시위를 하고 있는 당원에게 경찰의 신분증 제시를 요구하고, 그리고 당원 명부까지 요구하는 그런 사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그 당원 동지 여러분들께서 한 가지 좀 이제 유념하셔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경찰은 우리 그 1인 시위를 하고 있는 당원들에게 그 신분증 제시를 요구할 그 권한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당한 경찰의 요구에는 우리 당원은 단호하게 그런 그 요구를 거절해야 되고, 그리고 지금까지 경찰이 우리 그 1인 시위하는 당원분들께 해왔던 어떤 불법적인 행위 사례를 보면은 그 신고를 받고 신고를 경찰에 하고 1인 시위를 하느냐, 그리고 전단지 내용이나 플래카드 내용을 사전에 경찰에 신고를 하고 지금 전단지 배부 또는 플래카드를 지금 설치를 하느냐, 뭐 그런 이제 그런 유형으로 당원들에게 어떤 심리적 압박을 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 어떤 뭐 전단지 내용이나 플래카드 내용이나 그리고 뭐 1인 시위를 신고를 해야 된다거나 그런 것들은 어떤 그 1인 시위와 관련된 어떤 범법 행위에 해당되지 않기 때문에 우리 당원들은 그런 경찰의 무리한 요구에 대해서 위축되지 말고 당당하게 시위 활동을 계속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경찰이 어떤 이런 종류의 그 불법적인 요구를 할 때는 우리 당원은 반드시 경찰의 그 신분 확인을 할 권리가 있습니다. 경찰의 어떤 신분증 제시를 당원이 요구를 해서 그 경찰이 어느 지역 어느 그 지구 소속인지를 우리가 확인을 해야 될 필요가 있고, 그리고 경찰과의 대화 내용을 반드시 녹음이나 아니면 이제 녹화를 하여 나중에 경찰의 불법 공권력 남용에 대한 법적 대응을 중앙당에서 할 때 필요한 자료로 중앙당에 좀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 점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고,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제가 지난주 방송에서 우리 당원 여러분들께 이제 그 좀 당부의 말씀드렸는데, 지금 특히 경찰 같은 경우는 우리 혁명 21 1인 시위에 대해서 티끌만한 꼬투리라도 지금 잡기 위해서 지금 혈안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1인 시위를 하면서 특히 유의해야 할 부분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은 특히 음주 같은 경우, 예를 들어서 술을 마시고 시위를 하다가 경찰하고 시비가 붙었을 경우에, 만약 경찰이 우리 당원이 시위 중인 당원이 술을 마신 사실을 알았을 경우에 우리 혁명 21은 그 경찰들에게 커다란 그 빌미를 제공하게 됩니다. 뭐 당의 명예와 당원의 명예가 실추되는 것은 당연한 거고, 어떤 그 우리 1인 시위의 어떤 정당성도 훼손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음주 부분에 대해서 우리 중앙당에서는 1인 시위를 하시는 당원들한테 각별하게 음주 금지를 좀 부탁을 좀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같이 이제 1인 시위를 하면서 예를 들어서 다른 당원이 음주를 한 사실이 있으면은 그런 그 음주 사실을 목격한 당원은 지체 없이 우리 중앙당에 신고를 해서 우리 중앙당에서는 당규에 따라서 그 음주를 한 당원을 어떤 그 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그 같이 이 어려운 환경에서 날씨가 춥고 하니까 술을 마시면 되겠지. 물론 그런 것은 개인적으로 이해할 수는 있지만은 어떤 공적인 일을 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그러한 어떤 그 일탈된 행위가 우리 당과 당원 정치의 어떤 명예와 그리고 화합의 어떤 그 차원에서 훼손해 가면 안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당원 각자께서 각별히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1인 시위를 할 때 그 당원들의 용모와 복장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 무슨 얘기인가 하면은 시위를 할 때 좀 그 단정하게 해서 지나가는 행인들이 시위하시는 당원들을 이제 봤을 때 적어도 좀 어떤 그 혐오감이라든지 뭐 불결하다든지 그런 인상은 좀 주지 않도록 신경을 써서 좀 시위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왜 그런가 하면 우리는 항상 승리를 목표로 하는 승자의 그 정당입니다. 승자의 정당에서 우리 당원이 좀 약간 좀 뭐 용모나 복장이 조금 다듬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시위를 하는 것은 우리 혁명 21의 가치와도 맞지 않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들께서는 복장과 용모에도 좀 나름 신경을 쓰셔서 1인 시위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제27회 회의 내용을 알려드렸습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그리고 앵그리블루 회원 여러분 감사합니다.